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상, 아무것도 아닌 지루한 시간들, 그런 나날들로 지친 당신의 오늘 하루를 신나는 무도회로 바꿔드립니다. 낮에 만나는 띵곡들의 향연! 여기는 DKBS, 여러분들의 낮띵입니다. 나만 듣고 싶은 낮띵. 수요일 낮띵의 요정, 저 신수빈이 그리우셨나요? 디케이비에스의 낮띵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젠 정말 겨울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강의실에 들어가면 먼저 훌쩍거리는 소리들이 들려요. 여러분은 겨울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붕어빵? 화려한 붉은빛의 크리스마스? 겨울은 날씨에 비해 귀엽고 화려한 것들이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겨울이 떠오르는 노래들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노래, 다비치의 매일 크리스마스.
모두가 기다려온 이 겨울, 두 손엔 가득 선물을, 행복한 사람들 빛나는 우리 매일 크리스마스인 거야. 온통 거리를 밝히는 불빛, 포근히 내려오는 첫눈, 하얀 입김 사이로 기다렸던 네가 보여. 너의 손을 꼭 잡고 걷는 이 계절이 난 좋아. 들려오는 노랫소리들마저 우릴 감싸주는 듯해. 모두가 기다려온 이 겨울, 두 손엔 가득 선물을, 행복한 사람들 빛나는 우리 매일 크리스마스인 거야. 뚜루뚜루 뚜루뚜루 설레어줄래. 뚜루뚜루 뚜루뚜루. 나를 안아주는 따뜻한 네 품이 난 좋아. 흰 눈 위로 남긴 우리 사랑이 영원히 지워지지 않길. 모두가 기다려온 이 겨울 두 손엔 가득 선물을 행복한 사람들 빛나는 우리 매일 크리스마스인 거야. 웃고 있는 널 보면 추운 줄 몰라. 난 녹아내리는 중 다른 겨울이 와도 함께일 거야. 약속해줄래 이 눈을 바라보며. Yeah. 모두 모두가 기다려온 이 겨울 두 손엔 가득 선물을 행복한 사람들 빛나는 우리 매일 크리스마스인 거야.
저는 겨울에 너무나 취약한 사람이라 겨울에 강한 사람이 좋습니다. 이 계절은 동물들을 재우고 사람들을 집에 가두고 나무들의 앙상한 가지만 남기고 그렇게 생명력을 사라지게 하죠. 그래서 겨울에도 반바지를 입고 여러 곳을 잘 떠돌아다니고 붕어빵, 풀빵, 찐빵도 좋아하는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 부럽습니다. 안 그래도 저는 팥을 싫어해서 세 개 다 좋아하진 않거든요. 여러분 곁에도 겨울이 어울리는 사람 있으신가요? 그 사람은 누군가요? 보아가 부릅니다. Who Are You?
My heart is running to you. Every second getting close to you. My heart is running to you.
It's getting close to you, babe.
첫눈에 느낌이 왔단 말야. 기다려온 type of boy. 뭔가 그려놓은 듯한 외모 말투 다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꼬인 듯한 거리 날 어지럽혀. 그대가 한 걸음 다가오면 왠지 불안해져. 나 너무 빠른 선택은 아닌 걸까? 내가 물러나면 왠지 널 놓칠 것만 같은데 어쩌나 널 잡아야 하나. Oh, are you stranger? Can't stop thinking of you. 잡힐 듯 사라지는 모래같이 항상 그래. People say that love is all the same. 특별한 바다도 없는 너. Who are you? My heart is running to you. Every second getting close to you. So please don't run away. Take my hand, oh, oh. My heart is running to you. Every second getting close to you. So please don't run away. Take my hand.
에이, 넌 나의 빛, 사랑의 빛깔은 프리즘. 비오는 마음에 무지개를 띄웠지. You're my reason to live. 계속 당기는 중 밀기는 싫어. 어설픈 장난하기 싫어. 전화벨 울리면 난 뛰어. 택배가 도착한 듯이. 어, yeah. 한 걸음 곁에 간 것 같아 보일지 몰라도 많은 길을 헤매고 돌아 뛰어간 거야. 사랑은 야생화처럼 사막의 모래 사이 겨우 피어난 거야. 어. Hey, 난 지금 진지해. 살아가는 게 조금 바쁜 것뿐. 그러니까 머머 머머리 방인 보듯 너무 거부하지 마. 나는 너뿐 babe. 그대가 한 걸음 다가오면 왠지 불안해져 나.
너무 빠른 선택은 아닌 걸까?
내가 물러나면 왠지 널 놓칠 것만 같은데.
어쩌나 널 잡아야 하나. Oh, are you stranger? Can't stop thinking of you. 잡힐 듯 사라지는 모래같이 항상 그래. People say that love is all the same. 특별한 바다도 없는 너. Who are you? Baby, baby, baby. Are you trying to hate on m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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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come you still don't get it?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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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we be together?
You sure?
I know that we will be. Oh, oh, oh. Are you stranger? Can't stop thinking of you. 잡힐 듯 사라지는 모래같이 항상 그래. People say that love is all the same. 특별한 바다도 없는 너. Who are you?
생각해보니 전 겨울과 어울리는 사람도 맞지만 겨울의 한기에 지지 않을 만큼 자신의 열이 높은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번 겨울엔 지지 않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겨울 저처럼 목표가 있으신가요? 종강은 방학의 시작이지만 대학생의 방학은 쉬면 찝찝하고 안 쉬기엔 불안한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래서 조금은 제가 싫어하는 것들로, 대부분은 좋아하는 것들로 채워보려 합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올게요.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나 다시 허락한다면 그대 다시 볼 수 있다면 내 지난 기억 속에서 그 아픔 속에서 그대 불러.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보면서 이렇게 소리 없이 불러봅니다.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re my delightable. 그대는 영원한 나의 사랑이죠. 내 곁에 다가와줘요. 날 아직 사랑한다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그대를 원하죠. 사랑해요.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everything. 변하지 않는 것 그대를 향한 나의 사랑입니다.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 are the one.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 린의 My Destiny 듣고 오셨습니다. 두 노래는 모두 겨울이 생각나는 드라마 별에서 오는 그대 주제곡이었죠. 입김나는 그 계절에 내 앞으로 뚝 떨어진 외계인. 근데 그가 너무나도 내 취향이면 두꺼운 패딩을 입고 있어도 꽉 껴안고 싶지 않을까요? 물론 이러면 강제추행으로 잡혀갈 수도 있답니다. 그렇지만 겨울이 올 때면 도민준, 천송이의 케미가 떠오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겨울 드라마엔 어떤 것이 있나요? 음, 조금 연배가 있다면 최지우, 권상우의 겨울연가? 아니면 조인성, 송혜교의 그 겨울바람이 분다? 일본 드라마를 좋아하면 설국이 떠오르는 드라마 First love 하츠코이도 좋겠네요. 이 드라마는 시간이 지난 후에 첫사랑을 다시 만나는 전형적인 스토리지만 겨울의 감성이 담긴 세련된 영상미와 일본 최고 배우들의 연기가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First Love라는 일본 최다 앨범 판매 기록을 가진 노래가 모티프가 되었다는데요. 얼른 종강을 하고 두꺼운 솜이불 안으로 들어가 드라마를 정주행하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해봅시다.
Yeah, yeah. I'm the drama.
Ziggy ziggy zag I'm new. Cause I go picky picky but it's true. 날카로운 눈 안에 비친 toxic. 내 본능을 당겨 zoom.
Hold up, what? Oh my god. You say
갇혀 난. You better watch out. 우린 이미 거센 boom. 달려가고 있어 boom. I la la like me when I roll. I la like me when I'm savage. I la like me when I go. I la like me when I'm baddest. Hold up. 빛을 따라서 따라다다 달려나가 run. Go funny 라타타타타 음색을 열어 난. One, two, it's time to go. 후회 없어 남았어 난 깨버렸지. 날 따라서 움직여 rules. 손끝으로 세상을 두드려 움직여. Yeah, I'm coming. I bring, I bring all the drama, my, my, my. I bring drama, my, my, my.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Drama, drama, my, my, my. I bring drama, my, my, my. With my world in the back. 나로 시작되는 drama. Drama, my, my, my. Bring that drama, my, my, my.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yeah. I bring drama, my, my, my. Bring that drama, my, my, my. With my world in the back. 나로 시작되는 drama. Drama, my, my, my. Drama, my, my, my.
Three, two, one.
Drama, my, my. You know I've been kinda like one, two, three. 깜짝 놀랄 다음 scene. 길을 거머쥔 주인공은 나. Four, three, two, going down. 쉽게 through. 데자부같이 그려지는 이미지. 날 굳이 막지 마라. 이건 내 드라마. 도발은 굳이 안 막아. Uh, I'm a stunner. One, two, it's time to go. 타오르는 날 느껴 난 and I love it. 새로워지는 rules. 내 눈을 떠 시작된 널 coming. I bring, I bring all the drama, my, my, my. I bring drama, my, my, my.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Drama, drama, my, my, my. I bring drama, my, my, my. With my world in the back. 나로 시작되는 drama. Into the real world 다가온 climax 두려워하지 마. You and I 함께 써내려가는 story. 날 가로막아도
最後のキスはタバコのフレーバーがした。苦くて切ない香り。明日の今頃にはあ
たはどこにいるんだろう。誰を思ってるんだろう。 You are always gonna be my love. いつか誰かとまた恋に落ちても I remember to love you taught me how. You are always gonna be the one. 今はまだ悲しいラブソング。新しい歌歌えるまで。立ち止まる時間が動き出そうとしてる。忘れたくないことばかりよ。明日の今頃には私はきっと泣いてる。あなたを思ってるんだろう。 Yeah, yeah, yeah. You will always be inside my heart.
aespa의 Drama, Utada Hikaru의 First Love 듣고 오셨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수요일의 낮띵 잘 즐기셨나요? 낮띵을 시작한 게 어제 같은데 벌써 몇 번 안 남은 게 실감이 안 나네요. 아쉬울수록 후회 남지 않도록 더 열심히 진행할 테니 여러분들도 꼭 챙겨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수요일 낮띵의 요정 신수빈이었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참! 내일은 우리 DKBS가 오후 일곱 시 인문관 소극장에서 방송제를 진행하니 초대권과 티켓 없이 아무나 와서 보실 수 있어요. 우리 국원들이 열심히 준비한 제사십이 회 방송제 유니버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럼 정말 안녕. 지금까지 제작 나예원, 기술 서하나, 진행의 신수빈이었습니다.